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입니다. 네, 어제 낮에 골드에서 매수를 들어가고 지금 골드가 아주 중앙선을 입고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거 어저께 아침에 역시 시작됐죠. 골드가 아침부터 빨간색 현재가가 바닥에 딱 붙어 있죠. 지금 중앙선 뚫고 바로 올라가기 직전에 있습니다. 지금 삼백사십, 삼백오십 이 정도 올라갔죠. 잘하면 사백, 한 오백까지 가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 저희 브이아이피 차트를 보시면요, 이 아침부터 추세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현재가가 바닥에서 출발하면 이 중앙선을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나오고, 아침부터 고점에 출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보십시오. 네, 다른 거 한번 봅시다. 에스앤피 볼까요? 네, 에스앤피 보십시오. 아침부터 고점 출발했죠. 중앙선 위에 출발했죠. 그리고 중앙선 깨지고 이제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락 추세가 나오죠. 근데 어제는 어떻습니까? 아침에 바닥에 출발했죠. 그러니까 중앙선 위로 이렇게 뚫고 이게 나중에 오후에 올라갔죠. 네. 그래서 중앙선 위에서 출발하면 중앙선 깨고 이렇게 하락 추세가 나오고, 중앙선 밑에 출발하면 중앙선을 뚫고 이렇게 상방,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또 다른 종목 봅시다. 그 다음에, 예, 네, 지금 저기 봅시다. 호주 달러 볼까요? 네, 호주 달러를 바닥에서 쭉 끌어올리죠, 이렇게. 그래서 상, 지금 상방 추세 있고, 그 다음에 파운드화. 파운드화는 바닥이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 다음에 유로. 오, 유로는 위에서 높게 출발했죠. 아직도 중앙선은 안 깨고 계속 밑으로 하락하고 있네요. 네, 하락 추세. 네, 중앙선 밑에 있죠. 이렇게 지금 현재가 위에 출발했죠. 그럼 결국 중앙선 깨고 밑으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엔화 봅시다. 엔화가 조금 애매한데 지금 중앙선 위에 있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서서히 떨어지고 있죠. 근데 어제는 중앙선 밑에 출발했다가 다시 중앙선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 초반전부터 이게 상방 추세가 나올지 하락 추세가 나올지 아침부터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출발하면 상승 추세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중앙선을 뚫고 올라가고, 만약에 중앙선 위에 출발했으면 다시 중앙선 밑으로 쭉 빠지게 됐죠. 이렇게. 네. 그래서 추세의 방향을 일찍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 초반전부터 이게 상방인지 하방인지 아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자주 할 필요 없습니다. 너무 자주 매매하다 보면 매매 수수료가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틱틱이 매매를 많이 하잖아요. 십만 원, 이십만 원, 한 열 틱, 이십 틱 먹고 다 팝니다. 끝까지 못 버텨요. 근데 이건 중앙선 돌파할 때까지 먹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먹죠. 그래서 뭐 삼백, 사백, 오백 한 방에 크게 먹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돈을 못 번 이유가 전부 단타 매매 위주로 했습니다. 전문가 리딩에 따라서요. 저, 전문가 사람을 사고 팔아면 하고. 그래갖고 십만 원, 이십만 원 먹고 겨우 몇십만 원 먹고 다 팝니다. 이렇게 백만 원, 이백만 원, 뭐 삼백만 원까지 끌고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자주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매매 수수료만 잔뜩 나갑니다. 그리고 잘못 들어가서 이 방향을 잘못 잡고 들어갔는데 거꾸로 갔는데 여기다 물타기에서 또 하다 보면 크게 까먹고, 그러다 보니까 원금을 솔솔 다 까먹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저희 방의 이 브이아이피 이 차트를 보시고 하면은 매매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크게 먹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매매 기법을 바꾸셔야 돼. 이렇게 크게 먹는 기법으로. 단타 매매 해갖고는 절대 계좌가 늘어날 수 없습니다. 매매 수수료가 오히려 더 많이 나오죠. 자기 수익보다. 예, 원금이 늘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잘못 물려갖고 또 크게 까먹기도 하고, 물타기에서 왕창 까먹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원금이 감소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단타 매매 위주로 했다면 꼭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브이아이피 차트를 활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방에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하시면 다 무료로 공짜로 설치해 드립니다. 네, 뭔지 아시겠죠?